안녕하세요. 진법입니다. 오늘은 삼장법사가 칠 세 예비스님에게 명상을 배우다라는 주제로 공부해 보겠습니다. 법구경 이백팔십이 번 게송을 보면 명상에서 지혜가 생기고 명상하지 않으면 지혜는 사라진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혜는 명상해야 생기고 명상 안 하면은 지혜는 안 생긴다는 것입니다. 부처님이 법구경 이백팔십이 번 게송을 누구 때문에 설하셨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부처님 당시에 삼장법사인 뽀틸라 장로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장로는 원래 불교 용어인 거 다 아시죠? 장로는 학덕이 높고 존경받는 고승이나 나이가 연로한 원로 스님을 일컫는 용어인데 지금은 다른 종교에서 사용하고 있죠. 삼장법사는 경장, 율장, 논장을 모두 통달한 스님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경장, 율장, 논장의 삼장을 단어 하나하나 기억하고 모두 읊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스님을 말합니다. 비유하자면은 박사학위 몇 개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뽀틸라 삼장법사는 경전에 통달했을 뿐만 아니라 오백 명의 제자들에게 경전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학식이 높고 법을 잘 설할 수 있어서 대단한 자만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높은 학식만 가졌을 뿐 수행을 하지 않아 수다원과도 성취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뽀틸라 삼장법사를 볼 때마다 머리가 텅 빈 뽀틸라야 이리 오너라, 머리가 텅 빈 뽀틸라야 인사하거라, 머리가 텅 빈 뽀틸라야 앉아라, 머리가 텅 빈 뽀틸라야 가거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답니다.
그러자 뽀틸라 삼장 법사는 아이, 부처님이 왜 나를 볼 때마다 머리가 텅 비었다고 말씀하시나? 나는 오백 명이나 되는 제자를 가르치고 있는 대강백인데 내가 골이 비었나? 이렇게 곰곰이 생각하다가 아, 부처님이 내가 수행하지 않아 아직 성자의 첫 단계인 수다원조차 성취 못한 것을 두고 그렇게 말씀하셨구나 라고 깨닫고 그날 밤 보따리를 사서 보따리를 사고 사서 강사를 그만두고 아라한 삼십 명이 수행하는 수행처로 갑니다. 가서 그 수행처 최고 장로에게 저희 의지처가 되어 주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의지, 의지처는 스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수행처 최고 장로가 아유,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뽀틸라 삼장 법사님은 세상이 다 아는 대강백 아니십니까? 오히려 저희가 배워야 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기 밑에 스님에게 가보라고 합니다. 여기서 최고 장로가 뽀틸라 삼장 법사에게 수행법을 가르쳐 주지 않은 것은 뽀틸라가 내가 그래도 제자 오백 명이나 가르치고 있는 대강백인데 라는 자만심이 수행처 최고 장로에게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만심을 꺾기 위해 두 번째 스님에게 보낸 것입니다. 이렇게 뽀틸라 삼장 법사는 서열 두 번째 아라한 스님한테 가서 저희 의지처가 되어 주십시오 하니까 그 스님도 똑같이 아이고, 우리가 법사 스님, 삼장 법사님한테 배워야지요 하면서 또 자기 밑에 스님에게 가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뽀틸라 삼장 법사는 세 번째 스님한테 가서 저희 의지처가 되어 주세요 또 하니까 또 그 세 번째 스님도 아이고, 우리가 삼장 법사님을 어떻게 가르치겠습니까 하고 또 자기 밑에 네 번째 스님한테 가보라고 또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거부당하고 결국 뽀틸라 삼장법사는 그 수행처 제일 막내인 칠 세 된 사미 아란에게 가게 됩니다. 가서 저희 의지처가 되어 주십시오 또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사미라는 말은 그 아시겠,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사미는 구족계 받지 않는 예비 스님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일곱 살에 아라한이 되었다는 것은 전생에 엄청 도를 많이 닦았다는, 닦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전생에 도를 닦지 않았, 않았다면 일곱 살에 아라한은, 아라한이 된다는 것은 엄청 어려울 겁니다. 우리 그 니까야 그 초기 경전을 보면 여섯 살, 일곱 살에 아라한이 된 경우가 그 몇 군데 나옵니다. 그 일곱 살 된 사미 아라한이 뽀틸라 삼장법사에게 그러면은 내가 훈계하는 것을 받아들이면은 의지처가 되어 주겠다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뽀틸라 삼장법사가 아, 불속이라고, 불속이라도 뛰어들라면은 뛰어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자 일곱 살 문 사미 아라한이 그러면 저기 보이는 연못에 가사를 입은 채로 들어가라고 이야기합니다. 뽀틸라 삼장법사는 가사를 입은 채로 연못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때 일곱 살 사미 아라한은 뽀틸라 삼장법사가 자만심이 꺾어진 것을 보고 연못에서 나오라고 합니다. 그 사미인자 아라한은 연못에서 나온 뽀틸라 삼장법사에게 그 수행법을 가르쳐 줍니다. 개미굴에 여섯 개의 구멍이 있다. 그런데 그 한 굴로 도마뱀이 들어갔다. 그 도마뱀을 잡으려면 다섯 구멍은 막고 한 개의 구멍만 열어놓은 채 지켜보면 된다. 이와 같이 뽀틸라 삼장 법사님도 여섯 감각기관의 문, 즉 눈, 귀, 코, 혀, 몸이라는 다섯 감각의 문은 닫고 마음의 문만 열어놓고 지켜봐야 합니다. 라고 육근 알아차리기 수행법을 알려줍니다.
경전에 통달하고 있던 뽀틸라 삼장법사는 일곱 살 사미 아라한의 가르침을 즉시 이해하고 수행에 들어갑니다. 뽀틸라 삼장법사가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사띠하면서 수행에 집중하고 있을 때 부처님이 천안통으로 뽀틸라가 아라한과를 성취할 것을 아시고 법구경 이백팔십이 번 게송, 즉 명상에서 지혜가 생기고 명상하지 않으면 지혜는 사라진다. 지혜가 생기고 사라지는 두 길을 알고 나서 지혜가 깊어지도록 자신을 확고히 해야 한다 라는 게송을 읊었다고 하십니다. 그 후 뽀틸라 삼장 법사는 오래지 않아 아라한과를 성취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다섯 개의 문은 막고 한 개의 문만 열어놓고 수행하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지난 일 회 때 제가 법문할 때 그때 한번 이야기를 한번 했었는데요. 부처님이 말룬까 붓다에게 볼 때는 보기만 하고 들을 때는 듣기만 하고 냄새 맡을 때는 냄새 맡기만 하고 맛볼 때는 맛보기만 하고 감촉할 때는 감촉하기만, 감촉하기만 하고 알 때는 알기만 하라. 그러면은 괴로움은 끝이다 라고 설한 것과 똑같은 내용입니다. 일곱 살 사미 아라한이 한 법문과 부처님이 법문한 것과 내용이 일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왜 부처님이나 일곱 살 사미 아라한이 육문에서 모든 현상을 알아차리기를 강조할까요? 에 대해서 질문할 수도 있겠죠. 그것은 사띠의 목적은 육문으로 들어오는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을 예방하는 것이죠. 위빠사나 명상은 탐진치를 제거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사띠가 문지기로서 육문을 지키면 도둑과 강도인 탐욕과 성냄, 후회, 질투, 인색, 우울, 불안, 스트레스 등 온갖 번뇌 망상이 들어오는 것을 예방하자는 것입니다.
반대로 문지기인 사띠가 없으면은 탐진치로 비유되는 도둑, 강도, 곤충, 뱀 등이 집에 들어와서 불행한 일을 겪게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수행자는 소리가 들리면 소리 소리하고 사띠하면 탐욕이나 분노가 귀, 귀를 통해서 들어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사전 예방이 범인, 범인 잡는 것, 잡는 것보다 더 낫다는 격언처럼 탐욕과 분노가 생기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육문에서 모든 현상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육문 사띠는 중요하니까 다시 한 번 더 강조하겠습니다. 여기서 다섯 개의 문은 막고 한 개의 문은 열어놓고 수행한다는 의미는 다른 것이 아니라 마음은 찰나생 찰나멸하기 때문에 볼 때 사띠하는 순간 나머지 문은 자동적으로 닫히게 되겠죠. 한순간에 하나일밖에 못하고 동시에 두 가지 못하니까 딱 보는 순간에 나머지는 자동적으로 문이 다 닫히겠죠. 이런 식으로 수행할 때는 그 육문을 그 수행할 때는 하나씩 하나의 대상에 집중해서 사띠하라는 의미입니다. 설거지할 때는 설거지만 집중해서 사띠하면 물이 손에 닿을 때 차가움, 뜨거움을 알아차리고 또 그 차가움, 뜨거움의 변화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물이 딱 처음에 찹다고 또 참는 것도 변화겠죠. 처음에 또 따뜻한 것도 오면은 따뜻한 하고 부딪히면 또 따뜻한 게 그게 또, 또 변하게 돼 있죠. 똑같이는 안 가니까. 그렇게 그 변화를 이제 알아, 알아, 알아차리다 보면은 그것이 이제 숙달되면 무상고 무아로 통찰할 수 있고요. 무상고 무아로, 그러면 무상고 무아로 통찰되면은 그것도 해탈 공식에 의해서 염오, 이오, 또 탐진치가 소멸되고 해탈, 해탈지견, 해탈했으면은 지견, 또 알고, 꿰뚫어 알게 보게 되고, 이런 순서로 이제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이제 사띠로 해서 계속 이런 그 처음에는 사띠하고 알아차리고, 그 다음에 그 변화를 이제 알아차리다 보면은 무상고 무아가 이제 통찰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무상고 무아가 통찰되는 거 보고 주석서에는 얕은 위빠사나라 그러고 염오는 강한 위빠사나라고 이렇게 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위빠사나에는 염오의 지혜가 일어나야 그 진짜 위빠사나 수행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사띠를 할, 저, 뭐, 그, 육문에서 사띠를 집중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데 저, 예를 들어서 설거지 하면서 음악을 들으면은 마음은 동시에 두 가지 일을 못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사띠를 당연하게 놓치겠죠. 그러면 사띠를 놓치게 되면은, 사띠를 놓치게 되면 내가 거기에 개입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없던 내가 생겨가지고, 없던 나도 생기고, 또 탐진치도 또 붙어가지고, 이제 업을 짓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삼장법사 그 뽀틸라 그 사례에서 교훈을 찾자면은, 아무리 학식이 많더라도 실천하지 않으면은 탐진치를 해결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중생에서 성자로 족보가 바뀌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삼장법사 뽀틸라는 부처님을 잘 만나가지고 중생에서 중생의 족보에서 성자의 족보로 바뀌게 되었죠. 반대로 학식이 많지 않더라도 배운 것을 실천만 잘하면은 삼장법사보다 더 지혜로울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 가지 실천해 볼까요? 볼 때는 보기만 하라. 다시 말해 볼 때는 사띠하는 자체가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에 집착하지 않게 되고 붙잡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면 선업, 불선업이 일어나지 않게 되고 작용만 하는 마음, 즉 아라한 마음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볼 때 사띠를 놓치게 되면 내가 개입되어 좋다 싫다로 반응해서 집착하고 붙잡게, 붙잡아서 붙잡으니까 당연히 또 업을 짓겠죠. 볼 때 보기만 한다. 이것 하나만이라도 실천이 잘 되면은 나머지 문도 자동적으로 사띠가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수다원 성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